안녕 아닝 모닝이야. 만렙 이후에 해야 하는 것들 중에 생활을 빼놓을 순 없지. 전투만 하던 친구라도 생활 스킬을 올려야 될 거야. 나중에 초월 각인이나 물약 같은 전투 아이템을 만들려면 생활 레벨이 필요하게 되거든. 거래소에서 다 사서 쓰면 편하겠지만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차곡차곡 생활하면서 레벨을 올려보자구. 먼저 생활 스킬을 올리려면 많이 캐야 하잖아. 그러기 위해선 황금 아이템이 필요한데 초반에는 당연히 없을 거야. 이럴 때 가방이 꽉 찰 때까지 멈추지 않고 채집하는 전략이 두 가지 있어. 첫 번째, 잘 안 나온 재료를 목표로 설정하기. 예를 들어 bloody herb가 많이 필요하다면 강화 카테고리에 있는 치명타 비약 제작 십 회로 하고 네잎클로버 백 개 구하는 방법으로 채집해봐. 그럼 다 채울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 두 번째, 도감 지원품 활용하기. 도감에 있는 모험일지 카테고리에 도감 지원품이 있을 거야. 보물 재료 상자 안에 있는 황금 아이템으로 구하는 방법도 아주 좋은 전략이지. 다음으로 생활러에게는 가방 무게가 중요하잖아. 캐시 샵 안에 골드 카테고리로 가면 레어 등급인 모험 가방을 파는데 이건 두 개 착용하더라도 중첩되니 꼭 사셨어. 마지막으로 생활 스킬 뭐부터 올릴지 모르겠다면 나무 베기, 강석 캐기, 양털 깎기 이 삼 대장부터 시작해. 제작대랑 가공을 업그레이드 할 때 이 재료들이 엄청나게 들어가거든. 기본적인 시스템을 알았다면 생활 스킬을 올려야겠지? 처음 목표는 이십 레벨이야. 하다 보면 금방 찍을 수 있어. 일상 채집과 요리. 가장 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건 역시 계란 채집이야. 황금 달걀이 있다면 무한 채집이 가능해. 근데 계란 캐다 보면 수탉이 와서 발차기 날리지? 킹 받지? 꿀자리 알려줄게. 덤바튼 둥지에서 맨 왼쪽 끝으로 가. 닭이 있는 방향으로 바라보고 채집하면 안 맞을 거야. 여기서 캔 계란은 요리 제작대나 캠프파이어에서 삶은 계란으로 만들어버려. 이때 물도 같이 필요한데 염색약에서 물 구하는 방법으로 채집하면 돼. 이러면 초반에 요리 레벨도 같이 올릴 수 있어. 티르코 네일에 있는 임무 게시판도 적극적으로 매주 활용하면 추가로 경험치 더 챙길 수 있겠지? 나무 베기와 강석 캐기 제작대 업그레이드에 들어가니까 무조건 해야 해. 나무는 이십 렙 전에 두가드 아일, 이십 렙 이후엔 코렌의 특이 수종에서 캐야 해. 황금 풍뎅이 없으면 피해 감소 비약에 있는 장수 풍뎅이 걸어놓고 채집 돌려놓거나 아니면 도감을 활용해서 걸어놔. 광석은 처음에 늑대의 숲에서 철광석과 석탄 캐다가 이십 렙 찍으면 바로 얼음협곡 백동 강맥으로 달려가. 여기서 마력기 폭제 재료인 마력이 깃든 돌로 설정하면 오랫동안 채집이 가능해. 약초 채집과 물약 조제. 약초는 초반에 좀 괴로워도 참아야 해. 이십 렙 찍고 깔끔 버섯과 블러디 허브를 캐기 시작하면서 뛰어난 회복 포션을 만들 수 있거든. 제조 경험치 수급이 빠를 거야. 약초 채집은 치명타 비약에 있는 네잎클로버를 활용하면 되고, 버섯 캐기는 마력 기폭제 재료인 반짝이는 이끼로 캐면 돼. 여기서 나오는 포자로 진액 만들어주면 물약이나 상급 비약에 유용하게 쓰일 거야. 양털 깎기. 생활 스킬 중에 제일 올리기 편해. 황금 양털로 시작해서 십오 렙에 곱슬양으로 갈아타면 끝! 어차피 옷감 만들려면 계속 필요하니까 시간 날 때 돌려놔. 추수와 호미질. 추수는 솔직히 황금 긴줄기 없으면 힘들어. 식물 섬유에 있는 긴 줄기를 활용하면 좋겠지만 없는 경우가 있잖아. 음식 콘치즈에 있는 옥수수 백 개로 캐는 게 그나마 좋은 방법이야. 그리고 호미질은 코렌 바닷가 조개 캐기가 최고야. 나중에 필요한 재료에 따라 이동하면 되고 캠프파이어, 돌멩이로 캐면 돼. 곤충 채집과 낚시. 여기서부터는 도구가 좋아야 해. 개량된 도구 이상은 꼭 써줘. 곤충 채집은 비약에 있는 곤충들을 이용해서 채집을 걸어놓을 수가 있는데 레벨에 맞는 채집 장소 가는 게 좋아. 다음 낚시는 레벨에 맞는 낚시터에서 자동으로 켜놓으면 돼. 수동이 빠르긴 하지만 번거롭기 때문에 자동 낚시로 잘 때 켜놓는 게 제일 베스트야. 장비 제작 기술. 생활 중에 가공 재료가 가장 많이 쓰여. 일 차 가공으로 십사 레벨, 이 차로 십칠 레벨까지 쭉 올려. 그 이후부터는 얻는 경험치가 줄어드니 교환으로 얻을 수 있는 삼 차로 올리는 게 좋아. 이번에 생긴 마을 임무 게시판 스크롤이랑 주말 아르바이트가 재료에 비해 경험치를 달달하게 주니까 같이 챙겨주자. Handicraft. 초반에는 강석캐기나 호미질에서 얻은 돌멩이로 전문 캠프파이어를 제작하는 것이 좋아. 분해하면 재료가 작게 남아 다시 들어오거든. 잘 안 오르는 정체 구간일 때는 도구를 만들거나 마법 유탄 부품을 만들어서 올리는 것도 꿀이야. 아르바이트. 생활 레벨은 계정 내 공유인 거 알지? 부캐들 다 동원해서 아르바이트 싹 돌려버려. 이게 아르바이트 레벨 올리는 가장 빠르고 똑똑한 방법이야. 생활은 나중에 한 번에 올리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 알려준 팁들로 차근차근 올리는 재미를 느껴봐. 더 자세한 고레벨 꿀팁은 내 채널 영상에서 확인해줘. 안녕!